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나의 브랜드를 브랜딩하기 란 주제로 여러분들께 강의를 하게 된 송지윤입니다. 먼저 제 소개를 짧게 할게요. 저는 산업 디자인을 전공했고요. 그동안 브랜드 MD, 쇼핑몰 MD 등 경력을 거쳐서 지금은 산업 디자이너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아트앤트레이드라는 디자인 전문 업체를 운영하고 있고요. 공간 기획 및 설계, 공공 디자인, 또 시각 디자인, 웹 콘텐츠 분야에서 다양하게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브랜드란 기업 또는 제품, 서비스의 고유한 정체성과 가치를 표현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Brand name, 이름, 또 로고, 심볼, 또 컬러, 색채 이런 것들을 이제 시각적 요소라고 하고요. 또 이제 브랜드를 그 제품을 경험하면서 여러 가지 사용자들이 느끼는 경험, 또 브랜드의 비전, 목표 이런 것들을 비시각적 요소라고 합니다. 시각적 요소, 비시각적 요소 전체를 아우르는 것을 브랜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브랜드는 이제 조금 알겠는데 브랜딩은 과연 무엇인가 좀 궁금하실 수 있겠는데요. 브랜딩은 브랜드의 시각적 요소, 마케팅 전략, 그리고 소비자 경험 등을 통해서 브랜드가 대중에게 어떤 인상을 주는지 이것을 관리하는 행위를 통칭하는 것인데요. 즉 우리 브랜드를 알리고 소비자에게 인식시키고 또 이 브랜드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지속시키는 그 모든 행위를 일컫는 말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누구나 알고 있는 유명한 브랜드들의 브랜딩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에 대한 사례를 통해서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나이키라는 브랜드 다들 아실 건데요. 나이키 CF를 보시면 소년이 나이키 운동화를 착용하고 있고요. 그 소년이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서 결국 꿈을 실현하는 스토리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운동화의 기능이 어떻고 어떤 소재를 사용했다기보다는 이 꿈을 실현하기 위해 소녀가 어떤 노력을 했는지 그 CF를 통해서 전달받게 되는데요. 나이키라는 브랜드는 이 상품의 기능보다는 이 가치를 더 전달하고 있는 것으로 브랜딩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또 애플의 사례를 살펴보면요. 이 이미지들은 애플워치의 CF 장면을 캡처한 것입니다. 네, 보시면 다양한 사람들의 그 라이프 스타일 속에서 이 애플워치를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를 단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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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주고 있는데요. 애플워치의 기능은 이렇게 다양하고 우리 일상 속에 녹아있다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앞서 유명 브랜드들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성공하는 기업은 제품만 팔지 않습니다. 바로 정체성을 팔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체성, 여기서 말하는 정체성이란 무엇인가, 혹은 아이덴티티라고도 하는데요. 정체성을 어떻게 내 브랜드에 표현하고 이 정체성을 어떻게 정립해 나가야 되는 것인가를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정체성을 표현하기 위해서 가장 직관적이고 기본이 되는 작업인데요. 바로 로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로고 또는 심볼, 이 작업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로고라고 하면은 상품과 브랜드를 표기할 때 그 이름을 시각화한 모양이라는 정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들 아실 텐데 로고 자체가 이 제품 또는 이 서비스, 기업을 나타내는 표시로 인식되기 때문에 로고는 쉽게 전달돼야 되고요. 대중에게 호감을 줘야 됩니다. 또 기억에 남아서 인식이 돼야 되겠죠. 그리고 모든 매체에 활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좀 도용이 된다든지, 남의 것을 도용한다든지, 조금 다소 난해하다든지 그러면 좀 활용이 어렵겠죠. 패키지 디자인이 있습니다. 패키지는 이제 보통 제품을 담는 용도인데요. 기본적인 속성은 기능을 소구하고 기능을 알리고 또 이 브랜드에 대해서 표시를 하고요. 또 제품의 정보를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 패키지 디자인이 우리 브랜드의 정체성을 알릴 만큼 무엇이 그렇게 중요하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자, 그렇다면 패키지 디자인이 왜 중요한지 짚어보도록 하겠는데요. 1차원적으로는 제품을 보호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입체적으로는 제품 사용 전에 브랜드의 느낌과 인상을 결정하게 되는 아주 중요한 시각적 경험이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패키지의 완성도가 높고 디자인 퀄리티가 좋을수록 브랜드의 신뢰도는 당연히 향상이 되겠죠. 그래서 굉장히 패키지 디자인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패키지라는 게 도대체 종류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패키지 디자인의 종류를 보시려면 패키지를 제작하는 업체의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참고하실 수 있는데요. 타입에 따라서 명하는 이름은 조금씩 업체마다 다를 수 있는데, 보시는 것과 같이 일반적인 상자, 또 손잡이가 있는 형태, 또 오픈이 조금 특이하게 되는 여러 가지 형태를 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 제품에 맞는 패키지가 어떤 것인지 이런 타입들을 보시고 결정하실 수 있습니다. 마케팅의 종류는 언론 홍보, 감성 마케팅, 동영상 마케팅 등등 굉장히 많은 종류가 있습니다. 요즘은 채널이 세분화되어 있고 매체들이 굉장히 많아졌기 때문에 하나하나 다 나열할 수 없을 정도로 마케팅 종류가 많아졌는데요. 이런 마케팅을 다 할 수가 없겠죠. 왜냐하면 우리는 한정된 재원을 사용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마케팅을 해야 할까? 순서대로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 제품, 서비스의 주요 판매 채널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매장 인입 고객이 많은지 또는 온라인의 고객이 많은지 등을 파악하시고요. 그 다음 이 주요 판매 채널을 이용하는 고객층을 파악하셔서 분석을 하셔야 됩니다. 20대, 30대 연령층이 많은지 또는 조금 연령이 있는 50대, 60대 분들이 많은지 또는 성별이 어떤지 또 이분들의 라이프 스타일이 어떤지를 파악하시고 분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파악된, 이 분석된 고객층에 알맞은 채널을 활용하여 마케팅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모든 채널, 다양한 채널을 다 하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할 경우에는 가장 집중도가 높은 고객들이 많이 사용하는 채널을 활용하여 마케팅을 하는 것입니다. 마케팅 채널을 어떻게 활용해야 되겠다, 어떤 채널을 이용하겠다라는 개념이 정립이 되셨다면, 그렇다면 거기에 노출되는 콘텐츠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마케팅 업체에서 약 10년 전부터 이제 사용되는 용어가 있는데요. 검색되지 않으면 존재하지 않는 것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검색에 노출되는 콘텐츠들이 중요하다 이런 뜻이겠는데요. 간략하게 사례들을 보면요. 내가 명동에서 김밥을 팔고 있다든지 거리 가게를 운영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명동 거리 음식, 명동 김밥, 명동 맛집 이런 데 노출이 돼야 되는 컨텐츠를 생성을 해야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성신여대 카페라고 한다면 성신여대 카페를 이 채널에서 검색을 했을 때 우리 매장에 대한 내용, 또 우리 제품에 대한 내용, 이게 나와야 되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끊임없이 내가 하고자 하는 마케팅 채널에 콘텐츠를 생성하셔야 됩니다. 브랜드 정체성을 확립을 하고 판매 채널을 확보를 하여서 고객을 분석하고 마케팅 채널을 선택해서 마케팅을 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내 브랜드를 브랜딩하기란 주제로 말씀드렸는데요. 내 브랜드의 브랜딩 전략이라고 하면 이렇게 한 줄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브랜드 정체성을 확립하고 판매 채널을 확보하여서 고객층을 분석하고 마케팅 채널을 선택해서 마케팅을 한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제품, 서비스의 이 내용을 기본 개념으로 잘 활용하셔서 성공하시길 바라겠고요. 지금까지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송지훈이었습니다.